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대구는 구름이 많이 끼고 무더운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경북 북부 지역은 내일까지 30에서 80mm, 남서부 지역은 10에서 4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 대구는 내일 아침부터 10에서 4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32.6도까지 올랐고 포항 32.5, 안동 33.5도 등으로 어제보다 5도 이상 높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장마전선의 위치와 태풍의 이동 경로에 따라 비가 오는 지역과 양의 변동이 크겠다며 기상정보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대구시가 시청 본관 앞에서의 집회와 시위, 기자회견 등을 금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민원인이나 주민들이 소음 피해를 겪고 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시민단체들은 초헌법적인 발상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저임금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청년들의 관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최저임금 인상을 주장하는 청년들에서부터 잠자고 있는 교통카드 충전 선수금 190억 원을 사회에 환원하자는 서명운동까지 대구시청 앞은 주요 기자회견이나 집회의 단골 장소였지만 앞으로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대구시는 시청 본관 현관 앞 이곳 시청 광장을 1인 시위나 기자회견, 집회를 할 수 없는 이른바 집회 시위 청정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 각종 집회와 시위로 민원인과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대신 맞은편 인도를 집회 시위 장소로 지정했습니다.
집회 시위를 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고 저희들 청내로 보고 있는 건너편, 시청 건너편 쪽에서 자유롭게 시민들이 의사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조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집회와 시위의 자유는 물론 표현의 자유까지 통제하겠다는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1인 시위나 기자회견은 신고 대상도 아니고 장소 역시 법적으로 강제할 근거가 없는 만큼 반인권적이고 초헌법적인 발상이라며 집회 시위 청정구역 지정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그들의 월급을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받고 있고,
불가피하게 기자회견이나 1인 시위를 통해서 여론을 확산시키고 하려고 하는 것은 시민들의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집회 시위 그리고 표현의 자유에 입각해서 봤을 때.
시민단체들은 내일 대구시가 집회 시위 청정구역으로 지정한 시청 현관 앞에서 합동 기자회견을 열고 대구시장 사과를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이 뭐 관심이 있어야지, 그리고 요구를 해야지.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칠곡군과 칠곡군의회는 사드 배치 후보지로 칠곡군이 검토되고 있다는 소문이 퍼져 군민이 동요하고 있다며 군민과 함께 사드 배치를 강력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드 레이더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전자파는 위험 반경이 130도 범위에 최대 5.5km나 돼 군민 주거와 안전에 큰 피해를 준다며 칠곡군은 1960년 미군기지 캠프캐롤에 300만 제곱미터를 제공한 이래 지역 개발에 많은 제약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칠곡군 주민들이 사드 배치에 결사 반대하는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경상북도는 정부의 발표가 아직 없는 상황이라 공식적인 대응을 하지 않고 있으며 후보지와 관련한 정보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정부의 공식 발표 이후에 경상북도가 대책 마련에 나서는 것은 영남권 신공항 무산에 전철을 밟는 것 아니냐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분권운동 대구경북본부와 지방분권개헌청원 대구경북본부, 대구시 지방분권협의회 등 지역의 6개 지방분권 단체들은 오늘 대구시 의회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대한민국 제2관문공항 재추진을 요구했습니다. 이들 단체들은 정부가 정치적 잣대와 지역 이기주의 관점에서 신공항 백지화를 결정했다며 영남과 호남을 아우를 수 있는 제2관문공항이 반드시 필요한 만큼 재추진을 위해 참여 범위를 확대해 힘을 결집할 계획입니다. 새누리당 대구 동구갑 정종섭 의원이 어제 국회에서 열린 경제 분야 대정부 질문에서 황교안 국무총리에게 영남권 신공항이 김해공항 확장으로 결정된 이유와 신공항 백지화 검증을 위한 국회의원과 정부 3개 부처, 국무총리실이 참여하는 협의체 구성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또 김해공항 확장 타당성과 K2 이전, 대구공항 존치에는 국토교통부가 어떤 입장인지를 물었고 특히 용역기관의 최종 보고서를 받지도 않고 용역이 타당하다고 주장하는 근거를 제시하라고 압박했습니다. 김천경찰서는 어린이집을 시간 연장형으로 등록한 뒤 보육교사 7명을 시간 연장 교사로 어린이 12명을 연장 교육을 받은 것처럼 꾸며 지난 2011년 8월부터 보조금 약 2억 4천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로 어린이집 원장 김모 씨와 보육교사 등 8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어린이집 운영비 460여만 원을 빼돌려 자신의 대학원 등록비로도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상류 지역에 251mm의 비가 내린 안동댐의 현재 수위는 144.2m로 비가 오기 전보다 4m 이상 올랐고 비가 계속될 경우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